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에 취임하고 나서 4년 동안 지킨 공약은 딱 하나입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더니 진짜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경제적으로 상당히 순위가 높았죠. 그리고 외교적으로 위상도 대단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시스템 여러 면에서 앞서갔잖아요. 자랑거리가 됐어요. 해외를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진짜 대한민국처럼 살기 편한 나라도 없었고요. 그 좋은 것들, 그 엄청난 자산들을요, 4년 동안에 완전히 말아먹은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국민들을 갈라치겠어요. 얼마나 조각조각 내서 분열하게 만들고 서로 증오하게 만들었는지 모릅니다. 역사상 이런 대통령 없었습니다. 경제를 폭망시켰어요. 심하죠. 정말 심하죠. 자영업자들 다 죽어 넘어가죠. 대기업들도 힘들어진 상황이 되었죠. 부동산 정책, 이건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엄청난 정책을 반복적으로 내놓을 때마다 서민들이 집을 살 수 있는 사다리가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이 나죠. 표 줄 수가 없는 거죠. 이번에 오세훈 시장 된 거 당연한 수순입니다. LH 직원들의 그 부정한 모습, 얼마나 국민적인 분노를 일으켰습니까? 심각하죠. 자, 자화자찬하던 K방역, 이 K방역도 엉터리라는 게 지금 다 드러났죠. 그 K방역의 K가 코리아가 아니라 구라예요. 구라. 구라방역. 이 K방역 자화자찬하더니만 나라는 엉망진창되고 백신 보급률은 세계에서 111위 저 뒤쪽에 머물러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 방역 열심히 하느라고 집회는 모이지 못하게 만들어 놓고, 진짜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외교는 외교대로 폭망이죠. 국제사회에서 거의 왕따 수준이 되어버렸습니다. 안보는요. 안보도 엉망진창 되었잖아요. 멀쩡한 군대를 왜 해체를 시킵니까? 법은요. 법도 박살을 내버렸어요. 법치주의 국가가 완전히 이거는 억지 국가가 돼버렸어요. 조국에 의해서 추미애, 추미애에 의해서 박범계, 검찰개혁이라는 이름으로 검찰 장악하려다가 뜻대로 안 되니까 온갖 추한 짓을 다 저질러 댔죠. 공수처 만들어버리고, 그걸로 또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중수처 만든다고 그러고, 참 이렇게 죄악인 정권 대통령은 생전 처음입니다. 자, 그런데 뭘 잘했다고 이런 대통령을 위해서 문재인 기념 고속도로를 만든다고 그럽니까? 자, 그렇지 5,800억이나 들여서 이거는 정신이 나간 거예요. 아까 파주 지역에서 아주 영향력 있게 목회하시며 또 초교파 연합운동을 주도하시는 최문석 목사님께서 전화를 하셨어요. 애국 교회들 또 애국 목회자들, 애국 성도들이 모여서 한 달에 한 번씩 집회를 가지기로 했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강사로 저를 초청해서 제가 가서 메시지를 전하기로 했습니다. 초청장 내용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목사님과 애국 시민단체와 성도 여러분, 풍전등화 같은 대한민국과 코로나19로 인하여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습니까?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그리고 교화 파주시 의원까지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파주 적성의 인민군 간첩 묘지를 아이들까지 참배하게 하는 성역화 사업 135억 건축공사는 전국 각지에서 10만여 명이 반대 서명하여 주심으로 일단 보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문산에서 도보다리까지 임진강 대교를 5,800억 들여 문재인 기념 고속도로를 가을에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파주 10여 개 애국 단체장들의 주관으로 매달 넷째 주 오후 예배는 남북중앙교회에서 연합으로 구국기도회를 2시 30분에 드리고 전국 시민단체와 교회가 반대 서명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나라가 있어야 나도 가정도 직장도 교회도 존재합니다. 바쁘시지만 매달 넷째 주 오후 2시 30분에 다양한 강사님들을 초청하여 애국 강의를 듣고 여러분의 고견도 들으려 합니다. 성도들과 함께 자리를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날 뵙겠습니다. 4월 25일 주일 오후 2시 30분 강사 안희환 목사. 4월 마지막 주 주일 오후에 제가 가서 첫 번째 강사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문재인 기념 고속도로입니까? 기념할 게 건덕지가 한 개도 없는데요. 참 한심한 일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함께 동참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김홍규 파주 애국시민연합 회장님, 조영호 전도교육위 의장님, 최월용 태극기 지킴이 회장님, 노광일 사무총장님, 이휘중 재향군인회 회장님, 최문수 파자협 회장님, 남북중앙교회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양상규 파자협 고모님, 양태성결교회 원로이십니다. 곽성애 장로 의정회 회장님, 박유한 목사 LGS 유튜브 방송 사장님, 송예봉 목사 파자협 총무 회계 새벽 이슬교회 목사님이십니다. 이 파주는 최전방이죠. 여기서 애국 목사님들이, 애국 성도님들이, 또 애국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를 한다. 또 시국 강역을 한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여튼 이번에 오세훈 서울시장 된 거 정말 다행이라 생각해요. 부산시장도 탈원한 거 정말 다행이라 생각을 해요. 이거는 출발이거든요. 앞으로 해나가야 할 일이 첩첩산중인데 이 파주시 연합 집회를 통해서 이 일에 보탬이 되는 역사들이 마음껏 펼쳐졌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 나라를 사랑하시죠? 이 나라가 잘 되기를 원하시죠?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아름답고 멋진 대한민국을 물려주고 싶으시죠? 그런데 이대로 문재인 정권이 계속 이어가면 대한민국은 폭망합니다. 물려줄 나라는 비참한 나라가 될 겁니다. 그러니 뜨겁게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힘을 모아주시고 연합해 주시고 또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기도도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십니다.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우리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이 기도 덕분에 대한민국 바로 잡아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바라보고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